오늘 말씀 이제 이십육 장 시 절과 똑같이 시작을 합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가 임하시니라. 이십육 장 말씀하고 똑같이 시작됩니다. 근데 말씀을 보시면 여호야김이 아니라 시드기야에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은 이제 마지막으로 남유다가 이제 패망을 할 때 있었던 왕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 다음에 시드기야 이렇게 하고 결국에는 이제 남유다도 멸망을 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얘기는 시드기야인데 여호야김 왕 때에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 그럼 이제 이 두 시기 가운데는 한 십이 년 정도의 간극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떻게 읽어야 될까? 여호야김 때에 예언의 말씀을 미리 주시고 한 십오 년 있다가 이 말씀을 주시는가? 혹은 이거를 이제 시드기야 왕을 지칭하여서 얘기한 거다 이렇게 그냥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또 이해를 하기도 합니다. 저희도 그냥 이걸 시드기야 왕에게 얘기한 거다. 그런데 여호야김과 똑같은 시대상을 살고 있었던, 십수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예루살렘 예레미야가 선포했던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리라는 예언의 말씀이 사람들의 귀에 들리지 아니하고 이어졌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시고 그 말씀을 읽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장, 성경으로는 한 장 차이지만은 십몇 년 동안을 그대로 지낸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로 마치 보면은 한 말씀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 말씀을 계속 주십니다. 우리 인생에, 인생에 바뀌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는 부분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 말씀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건 참 저희가 이 신앙생활을 시작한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는 거랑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단 한 가지, 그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잘 따르는 거거든요. 신앙생활, 크리스천들은 아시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었다 라고 이제 안디옥에서 처음 제자들이 세워지고 나서 얘기했는데, 그리스도의 길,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처럼 이 세상을 살아가신 것과 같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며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천국을 주셨다라고 해서 천국이라는 그 유업을 그냥 값없이 받고 그것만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그 길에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이 항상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이제 시드기야에 주신다 이렇게 보시고 말씀을 다시 읽으면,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아니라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그러면서 이 절 삼 절 멍에를 메고 음, 그 멍에를 맬 것을 이 나라 사람들에게도 이제 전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누구냐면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 그래서 에돔의 왕, 모압의 왕, 암몬 자손의 왕, 두로의 왕, 시돈의 왕. 이 당시에 바벨론이 여러 속국이 있었습니다. 예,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지칭된 나라들이 바벨론의 속국들입니다. 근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 속국들이 모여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반란을 일으킬까, 우리가 어떻게 자유를 찾을까라는 모반에 대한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 회의가 들켰고 결국은 실행되지 못했고 시득 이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시드기야의 눈은 뽑히고 그 아들들은 그 앞에서 죽임을 당하고 시드기야는 이제 바벨론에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말을 주는 겁니다. 예루살렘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들이라 이렇게 지칭하시면서 만왕의 왕께서 이제 그곳을 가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실 때는 빼앗기지 마라, 빼앗기지 마라, 빼앗기지 말아야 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요구하는 대로 가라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전도서에는 그 말씀을 하시죠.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근원이 무엇으로 나냐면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쁨을, 말씀을 통해서 기쁨을 내는 것을 얘기합니다. 유일하게 우리가 빼앗기지 않을 수 있는 건요, 어느 상황에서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일들만이 빼앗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집도 빼앗길 수도 있고 자녀도 빼앗길 수도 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뭐 명예도 빼앗길 수가 있고 눈으로 보여지는 것들은 다 빼앗길 수가 있는데 한 가지 빼앗을 수가 없는 게 마음입니다. 그래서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지고 마음에서 멀어지면 뭐 눈에서 멀어지고 거꾸로 읽어도 되죠. 근데 마음이라는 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항상 시작부터가, 그냥 저희는 잘 아셔야 됩니다. 저희는 시작부터가 마음이요, 나빠요. 우리의 마음은 시작부터가 나쁩니다. 아우, 태생적으로 참 사람이 착해, 이 사람은 없습니다. 뭐 성선설, 성, 성악, 성악설 이걸 주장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성경에 표현하고 계시는 건 이 땅 가운데 옳다 하는 이가 하나도 없다, 의롭다 여김 받을 이가 하나도 없다 얘기하십니다. 그 이유가 아무리 도덕적이고 사회적이고 윤리적으로 착해 보이고 정결해 보이고 옳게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아들여서 사람이 새롭게 되어지고 천국의 자녀가 되어지지 않으면 그 마지막에 나쁜 결과는 하나님 앞에 형벌로 반드시 선악간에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 행할 일들이 선악간에 드러난다고 말씀하시죠. 왜 선악간에 드러난다고 하시는가? 아무리 감추고 있던 일들이 하나님의 심판받을 때에는 분명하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때 가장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말씀을 주셔서 순종하게 하시는 것. 오늘 이 말씀이 그렇습니다. 멍에. 우리가 쉽게 멍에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짊어지고 가셨던 그 십자가가 가장 먼저 생각나는데 그 멍에란 것이 무엇이냐면 팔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이 사건은 지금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들어갔다가 나온 사건, 그걸 바벨론으로 다시 연장해 주시고 이것이 지금 어떻게 연장이 되냐면 지금 저와 여러분의 인생으로 연장이 됩니다. 사백삼십 년의 기간이 아니라 바벨론 칠십 년 포로 기간이 마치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얘기하신 것처럼 인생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팔십이란 인생이 속히 날아간다. 이렇게 시편 기자가 얘기를 합니다. 인생은 참, 참 짧게 삽니다. 그럼 이 인생 가운데 지킬 수 있다는 거죠. 시편의 고백은 팔십, 다윗이 팔십 살았습니다. 팔십. 사십 년을 광야에서 유리하고, 그러니까 십오 세까지 그냥 멀쩡하게 지내다가 십오 세 때 막둥이라는 그 불합리한 이유만으로 혼자 광야에 나가서 목축을 하다가 사자도 만나고 곰도 만나고 물맷질 배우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다가 사울 왕의 부름을 받아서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이십오 년 동안 사울을 피해서, 사울의 그 위협을 피해서 광야에서 유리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년 동안 이제 다윗을 따르는 백성들을 다스리죠. 하나님께서 참 신기하십니다. 십오 세가 될 때까지 양을 키우다가 사십 세가 될 때까지 그 따르는 무리 육백여 명을 다스리다가 그 이후에 사십 년 동안 전 나라를 다스립니다. 그 기간 동안 다윗을 통해 배우게 하신 게 무엇이냐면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양을 통해서 물맷질할 수 있게 배우게 하셨고 육백 명과 함께 이곳저곳 광야, 산, 들을 다니면서 때로는 대적에게까지 피하여 다니면서 하나님께서 가르치게 하신 것이 순종, 울게 하는 것, 기도하게 하는 것, 그리고 사람들을 용납하는 것. 그 얼마나 다툼과 시기가 많았는지 아시죠? 전쟁을 나가는데 일부 무리는 같이 나가고 일부 무리는 힘이 딸려서 같이 못 나갑니다. 그러니까 전리품들을 다 빼앗아 돌아오니까는 안 나간 사람은 주지 맙시다 이래요. 저 사람들은 한 거 없으니까 주지 맙시다. 다윗이 그때 그럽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다. 우리는 다 나누는 거다. 다윗에게서 처음 유무상통이 나왔습니다. 사도행전에 보여졌던 그 이야기, 그리스도인의 삶, 신앙인의 삶이 다윗이 광야에 있을 시기에, 지도자로 있을 시기에 처음 나왔습니다.
그때 주셨던 말씀을 이렇게 주시는 겁니다. 순종할 수 있는 것, 마음을 지키는 것을 배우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멍에는요, 바벨론의 칠십 년 포로 기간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살이 할 때 주셨던 그 말씀이 다시금 언약으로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하셨는지 아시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한 민족을 이루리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의 약속을 주셨을 때 그랬습니다. 바다의 모래같이 내 자손의 수가 무수하리라. 하늘의 별과 같이 내 자손의 수가 무수하리라 라는 약속을 어디서 성취하게 하셨냐면 애굽에서 성취하게 하셨어요. 근데 애굽에서 고통이 심해지고 신음소리를 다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시는 사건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광야로 나와서 다시 순종하지 못하고 가나안 시기에 들어가서 한번 정말 이렇게 뒤흔드는 사건이 있었죠. 이스라엘에. 사사 시기가 지나고 왕을 달라고 해서 왕정이 세워지고 이제 그 왕정이 마지막 무너지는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이 마음을요, 우리가 왕 삼고 살 때 많습니다. 우리가 왕 삼고 살아요. 내 삶의 왕은요, 나예요. 절대 우리가 예수님을 왕이라고 삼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왕이라고 삼는 순간 나타나는 것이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몸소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십사, 십자가를 지기까지 삼십 년 동안은 아무것도 안 하셨습니다. 삼십 년 동안 예수님께서 하신 게요, 마치 다윗처럼 한 십오 세 때쯤 그때부터 목수일을 했을 겁니다. 유대인은 십이 세 때 할례를 받고 성인식을 합니다. 그럼 이제 십이 세, 십삼 세부터는 성인이란 뜻이에요. 각자가 뭐 바리새파처럼 열심히 학문을 익히든지 아니면 그냥 나가서 물고기를 잡든지 아니면은 나무를 깎아서 십자가를 만들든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그 족보를 따라서 가문을 따라서 목수가 되었고 베드로랑 요한은 가문을 따라서 어부가 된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가문을 따라서 살인하는 자요, 거짓말하는 자요, 욕심이 그득한 자라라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얘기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이시죠? 너희 아비는 마귀라, 이렇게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득한 것이 그냥 악독이에요. 그러니까 사-, 실제로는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게요, 그냥 사탄이 왕노릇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왕노릇을 하는 걸 깨부시는 거예요. 뭐로 깨부시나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구원 얻었을 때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바뀐 겁니다. 주체가 바뀐 거죠. 우리가 섬기는 왕의 주체가 바뀐 겁니다. 왕의 주체가 바뀌었을 때 그때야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냥 깨끗한 마음을 지키는 게 아니라요, 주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이제 우리가 성전이 되었다는 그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그 순종 여부를 주시는 거예요. 순종 여부를 시드기야 왕한테 예레미야가 선포를 합니다. 거기 가서 살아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다.
부합되고 받아들일 수 없는 명령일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일제 침략 시기를 맞아서 광복을 하기까지 수십 년 동안 일제 치하에 있었습니다. 그 시기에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일어나서 신사참배를 해야 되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뜻이라라고 말했으면 받아들였겠습니까? 절대 못 받아들입니다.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이 절대 신사참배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그 신사참배한 문제 가지고 교단마다 막 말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다시금 목회를 시작하셨고 그런 분들로 말미암아 다시금 잘못된 길로 신앙생활이 시작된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어제도 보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선포하는 것을 잘 깨달으라 한 자들이 예레미야를 살리려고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신사참배가 당연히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길 잘 견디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죠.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쩌냐면요, 지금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우리는 혈과 육으로 싸울 것이 아니다. 지금은 이제 그 시기는 지나갔습니다. 강제적으로 억압하고 통치하는 시기는 지나갔습니다. 지금은요, 강제적으로 억압하고 통치하려는 것에 항상 목소리를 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은 그들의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라 이 말씀. 로마서 십삼 장에 공중 권세에게 복종하라. 그러니까는 세상 권세에 복종하라고 합니다. 그 세상 권세는 공중 권세 잡은 마귀가 아니라요, 이 세상을 치리하게끔 하나님 앞에 이 칼의 권세를 받은 자, 지도자들을 얘기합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처럼 복음을 전하고 그 때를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권세에게 복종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함께 나아가라고 하죠. 근데 이 당시에는 그 칠십 년의 시기가 무엇이 필요했냐면 그 땅에 살면서 아들, 딸들을 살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금 순종하는 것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왜 그러냐면 정확한 기한을 약속으로 주세요. 칠십 년이다라고 합니다. 바벨론에 제일 먼저 끌려갔던 게 다니엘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하기 전에 첫 번째 포로로 끌려간 사람 중에 한 명이 다니엘이었습니다. 다니엘이 예레미야서를 읽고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칠십 년의 기간이 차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금 본국으로 돌려보내시겠구나, 귀환시키시겠구나 약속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약속대로 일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시는 내 자녀가 네 대만에 애굽을 나올 것이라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말씀처럼 네 대가 지나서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건지셨습니다. 바벨론에게 잡혀갔을 때는 칠십 년의 기한을 차고 그 시기를 잘 견딘 자들, 그 바벨론의 속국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열린 창으로 하루 세 번씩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한 자들, 왕의 우상에 숭배하지 아니하고 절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경배하고자 했던 자들. 그러니까 베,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요, 전 유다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바벨론 안에서 그 약속의 때를 기다리며 산 사람들을 지칭하는 겁니다. 이 자들이 언제부터 시작됐냐면요, 시드기야가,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 때에 마침내 하나님께서 이루실 언약의 성취를 바라보고 있던 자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게 주셨습니다. 고린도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시면 우리에겐 부활의 때가 있다, 소망이 있다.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이 없으면요, 세상 사람들보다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땅에서 칠십 년, 팔십 년 강건하게 살면서 할 것 다 하고 누릴 것 다 누리고 살지만, 오직 우리만 하나님 앞에 천국의 소망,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누리고 살다가 영원히 이제 우리가 누리게 될 안식을 이제 찾게 되는 겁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기쁘고 즐거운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시드기야 왕에게 선포했던 예레미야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을 왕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는 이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살아가시는 복된 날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십일 절 말씀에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라는 말씀처럼 그를 섬기는 나라, 이거는요, 느부갓네살을 바벨론을 섬기는 게 아니라 그와 같이 허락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섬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섬기는 삶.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요구하시는 것, 성령의 열매 맺는 것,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에 있는 것처럼 육체의 열매는 반드시 성령의 열매와 갈라집니다. 우리가 육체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이끄시는 그 열매를 날마다 맺어가시면서 성령의 열매 맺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더욱더 정결하게 하시고 그 열매가 더 풍성하게 맺혀지게 하시는 것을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